여행 갈 때 챙기기 좋은 꿀템 소개할게. 바로 샤오미 V2 미니 드론입니다. 손바닥 크기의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너무 간편한데 8K HD 고화질 카메라로 멋진 항공사진도 찍을 수 있고 안정적인 hovering과 비행으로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어요. 카메라가 dual이라 앞이랑 아래 둘 다 찍히고 360도 회전도 되고 심지어 제스처로 사진도 찍혀요. 무게도 가벼워서 어린아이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원클릭으로 복귀까지 가능하니 실수로 드론을 잃어버릴 걱정도 없어요. 진짜 여행 브이로그나 풍경 찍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드론이 없어요. 드론 입문할까 고민 중이면 이건 꼭 봐요. 바로 샤오미 M66 드론. 8K dual 카메라에 접이식 리모컨까지 갖추고 있어요. 5GFPV로 실시간 비디오 전송이 가능해요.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고 brushless 모터 덕에 부드러운 움직임을 자랑해요. 최대 27분의 비행시간으로 긴 여정도 걱정 없어요. 다양한 촬영 모드로 하늘에서 멋진 사진과 영상을 쉽게 캡처할 수 있답니다. 360도 회전, 제스처 촬영, 자동 복귀까지 기능이 다양해서 처음 쓰는 드론인데도 쉽게 조작할 수 있었어요. 접이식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고 진짜 가성비는 역대급. 브이로그나 여행 영상에 감성 항공샷 넣고 싶다면 이걸로 시작하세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프로필 링크 클릭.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초경량 RTF 마이크로 FPV RC 레이싱 쿼드콥터 완구. 작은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쉽게 드론 레이싱을 즐길 수 있어요. 특화된 이중 안테나로 신호도 안정적, 자동 채널 검색까지 지원해서 별도의 setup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초고감도 5.8GHz 40채널 수신기로 실시간 비디오 전송이 delay 없이 가능해요. 특히 내장된 FPV 고글로 입체감 있는 레이스를 즐길 수 있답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